안녕하십니까 송아미여행 임우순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용산구 이태원로에 자리잡고 있는 전쟁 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유교 사변 같은 비극적인 같은 민족끼리의 전쟁은 두번 다시 없어야 되겠습니다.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대명국을 영원히 사랑합니다. 유교 때 쓰이던 그 전쟁, 물자들이 그대로 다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감장들 하십시오. 철모가 총에 맞아서 구멍이 뻥뻥 뚫린 모습도 있습니다. 탱크. 탱크의 포탄들입니다. 바다 사나이들 조국을 위한 해군 복장입니다 해병 해병대 작전 무적의 해병대 전리 여기서 경찰의 전투 활동 방공 유격대의 장입니다 전쟁 지원 노무자의 한국 노무단들치게로친 모습도 보입니다. 의료 지원 여군들 여군의 모습 여군의 모습 복장 모습입니다. 이교 e 때의 각종 사진들입니다. 굉장히 슬픈 전쟁입니다. 한반도에서 두번 다시 이러한 비극적인 전쟁은 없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란 교수 모치. 참 슬픕니다. 감사합니다. 할 네, Thank you so much.